이게 맞는 것 같네요. 이 영상에 있는 댓글들이 좀 약간 신기해서 저는 잘 모르겠는데 생산직이 하청을 차별하는지 또 모르겠고, 이 사람들은 중소기업 다니는 게 뭐 벼슬인지 족쇄 자랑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, 대기업 생산직이 최고가 아니라고 했더니 그럼 조쏘를 가든지 조쏘 하루만 근무해도 나갈 거라고 하는데 내가 거길 왜 가? 지들이 조쏘를 다니고 있는 이유가 다 나온다니까요. 근데 제가 뭐 이 사람들을 이런 사람들을 모여서 욕하자고 하는 말은 아니고요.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안 가지셨으면 해서 이야기를 합니다. 패배자들은 탓이 많아요. 부자 탓, 남 탓, 부모 탓, 사, 사회 탓, 구조 탓, 대기업 탓, 정규직 탓, 이런 게 많아요. 나 장치산업 쪽은 운전에 있어서 하청업체나 뭐 도급업체를 사용하는 경우는 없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. 내가 하는 일이 더 힘들다고 보상이 커야 하는 건 아닙니다. 내가 부가가치를 더 많이 내면 조금이라도 보상을 더 받는 게 자본주의입니다. 이게 싫으면 프롤레타리아 혁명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어요. 좀 어, 왜 저런 생각을 가지고 살까? 아무것도 개선이 안 되는데 그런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았거든요. 뭐 저보다 더 심한 말들도 많이 했는데 그거 다 지워버렸고요. 저는 뭐 그런데 에너지를 소모하고 싶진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 정도였고, 그 다음에